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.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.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. 시편 육십이 편 오 절에서 육 절 말씀. 사랑의 주님, 오늘 저는 제 마음의 진짜 모습을 숨기지 않고 주님 앞에 가져옵니다. 사람들 앞에서는 웃고 괜찮은 척했지만 주님, 제 마음은 이미 지치고 무너져 있습니다. 말하지 못한 상처가 있고 삼킨 눈물이 있고 내려놓지 못한 무게가 있습니다. 주님, 저는 지금 두렵습니다. 조용한 것 같지만 곧 폭풍이 몰아칠 것 같은 마음, 정말 무너질 것 같은 이 불안함 속에서 저는 주님을 찾습니다. 주님, 오늘 이 고백이 끝이 아니라 시작이 되게 하시고, 포기가 아니라 기도가 되게 하시며, 절망이 아니라 소망의 자리가 되게 하옵소서. 주님, 제가 연약할 때 주님은 강하신 분이심을 믿습니다. 제가 흔들려도 주님은 흔들리지 않는 반석이심을 믿습니다. 제가 답을 모를 때에도 주님은 길이심을 믿습니다. 그러니 주님, 지금 제 마음을 붙들어 주옵소서. 제가 앞으로 나아갈 힘이 없을 때 저를 밀어주시는 분이 되어주시고 멈춰선 자리에서도 제가 주님을 놓지 않게 하옵소서. 그리고 어느 날, 오늘 이 눈물과 무너짐이 주님이 나를 지키셨다. 주님이 나를 버리지 않으셨다. 주님이 나를 다시 일으키셨다. 이 고백으로 바뀌게 하옵소서. 주님, 저는 오늘 다시 말합니다. 주님, 저는 약하지만 주님은 강하십니다. 주님의 강하심으로 항상 저를 붙들어 주시고 놓지 말아주세요. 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주님의 위로와 회복이 여러분의 마음에 깊이 임하기를 축복합니다. 이 기도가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, 좋아요, 아멘 댓글로 함께 나누어 주세요. 당신의 한 줄 반응이 또 다른 마음을 살립니다.